크롬하츠의 창업자인 리처드 스타크는 목수 출신으로 가죽 회사에서 일을 시작하며 최고급 가죽에 흥미를 가지게 되는데, 이때 우연히 크롬하츠라는 영화의 의상 제작을 맡게 되었고 이 단어가 마음에 들었던 스타크는 여기서 브랜드 이름을 따오게 되었음. 창업자 리처드 스타크는 크롬하츠가 지나치게 비싼 가격 책정으로 비난을 받자 우리는 최고급 소재와 최고의 제작 공정을 고집하고 있으며 크롬하츠는 단순한 주얼리가 아니라 예술 작품이라고 주장하였음. 크롬하츠의 강한 브랜드 시그니처가 셀럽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섹스피스톨즈, 건즈앤로지스 같은 유명 셀럽들이 착용하기 시작하면서 점차 브랜드 입지가 상승하였고 샤넬의 전설적인 디자이너 칼 라거펠트는 내 심장은 크롬하츠 안에 있다. 크롬하츠는 남자가 착용할 수 있는 최고의 액세서리다라는 말을 할 정도로 크롬하츠의 진심이었음. 최근에도 카니예 웨스트, 드레이크, 트래비스 스캇 같은 유명 래퍼들의 사랑을 차지하고 있고 국내 인기는 지드래곤 혼자서 끌어올렸다 해도 과언이 아닌데 뮤직비디오를 온통 크롬하츠 아이템으로 도배한 적이 있는데 이때 크롬하츠에서 직접 커스텀을 해줬다고 함. 크롬하츠의 시그니처는 단연 구백이십오 스털링 실버 제품들로 이는 실버 함유량이 구십이 점 오 퍼센트임을 의미함. 실버 소재치고는 매우 비싼 가격인데도 매장에 들어오는 재고가 소량이기에 들어와도 순식간에 품절된다고 하며 매년 가격을 매우 큰 폭으로 인상 중이라서 위시 제품은 구할 수 있을 때 구하는 게 좋다고 함. 국내에는 신세계 본점, 신세계 강남점, 신세계 센텀시티점 그리고 청담점 총 네 개의 매장이 있는데 입고가 된다 해도 국내는 브이아이피들을 우선으로 판매하기 때문에 국내에서 인기 실버 제품을 구매하기는 정말 어렵다고 함. 있어도 디스플레이만 한다고 안 팔아주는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한다. 또한 크롬하츠 측은 정가품 판정을 해주지 않는다고 함. 그래서 유독 가품 이슈가 많이 터지는 편인데 아무리 갖고 싶은 매물이어도 가급적 개인거래보다는 크롬하츠 전문 편집샵에서 구하는 것이 좋다고 함.